리프팅만 전문적으로 하는 온리프 성형외과는 항상 흉터를 최소화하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온리프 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재훈입니다.
저는 온리프에서 사후 케어를 담당하고 있고요. 그 중에서도 영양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
무엇보다도 환자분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기 때문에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드릴 수 있는 온리프 성형외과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수술에서 사후 케어까지 환자를 먼저 생각하는 온리프 병원이 되겠습니다.
사후 케어까지 환자를 먼저 생각하는 온리프 병원이 되겠습니다.